노후자금 마련 가능, 늦지 않았습니다. 5040 연령층 비중 다수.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이번 영상은 미국 주식 3배 레버리지 ETF를 투자하고 계시는 투자자분들의 지표를 통해 우리가 이길 수밖에 없는 이유와 이번 내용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은 3배 레버리지를 투자하는 목적입니다. 그 이유는 목적에 따라 여유롭게 투자하는 마인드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 같은 폭락장에 잘만 담고 시간에 서서 기다리면 무조건 이길 수 있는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첫 <clears throat> 번째 질문이었습니다. 현재 시장 분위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928분께서 투표해 주셨습니다. 하락장 끝났다, 이제 상승이다 가 41%, 거품 빠지고 이제 하락장 시작이다 가 59%로 과반수를 넘어 전체적으로 인간지표는 하락장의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 TQQQ SOXL 투자자의 연령대는 1300분이 투자해 주셨는데요. 이 중에 가장 눈에 띄는 연령대는 5040 34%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해 주셨고, 7060 9%로 생각보다 많은 비중이 있어서 많이 놀랬습니다. 은퇴를 적어도 10년부터 20년을 앞둔 4050 세대 선배님들과 은퇴 후 노후를 지금 보내고 계시는 6070 선배님들의 연령대를 보고 TQQQ SOXL 투자가 지금 같은 폭락장에서 저가에 잘만 담으면 안전한 종목으로 노후 대비도 가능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 번째 질문, TQQQ SOXL 미국 주식 3배 레버리지 투자 목적은 1200분이 투자해 주셨습니다. 투표해 주셨습니다. 압도적으로 노후자금 마련이 73%로 가장 높았습니다. 생각을 해보면 연령대 비중이 가장 높았던 노후 준비 시기인 4050 선배님들과 노후 생활을 보내고 계신 6070 선배님들이 계셨습니다. 3배 레버리지 상당히 위험한 종목이긴 하지만 지금 같은 폭락장에서 다신 안 올 가격에만 잘만 담으면 노후자금 마련 10년 안에 충분히 가능하다고 한 번 더 생각이 듭니다. 기타 외 댓글 보시면 저희 구독자 한딸님께서는 현재 나이 60세로 노후에 풍부한 부자가 되고 싶고 현재 아들이 사업을 하시는데 후에 도움이 되고 싶다. 그리고 자녀들에게 부를 안겨주고 싶다. 네, 자녀들까지 물려줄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눈빛자님께서는 유학비를 마련하고 싶다, 그 목적으로 투자하고 계시고요. 이민성님께서는 현재 나이 22살, 와, 정말 정말 부자입니다. 시간의 부자죠. 부족한 거 없는 노후를 위해 지금의 TQQQ XX를 투자해서 20년 후에 42살, 52살 때 계좌를 열어보면 어마어마한 숫자가 되어 있을 겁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진짜 시간의 부자입니다. 네, 이화영님께서는 배당주로 전환. 그쵸. 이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일기애님께서는 경제적 자유. 네, 노후자금 마련을 한다는 이 목적과 동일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경제적 자유. 노후에 어느 정도 자금이 많이 있어야 경제적 자유를 이뤄서 일찍이 은퇴도 할 수 있는 거고 노후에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기 때문이죠.
네, 그리고 스트랭걸님께서는 연말 회식용 및 해외여행 비용 평단 45달러 400주 보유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박창환님께서는 그냥 QLD 모아갈까도 싶지만 하락장에서 쫄지 않고 분할 매수하면 20년 뒤에 40대 중반에 경제적자유를 이룰 거라 확신해 TQQQ 모아가고 있습니다. 네, 이분도 20대 초반 같아요. 이민성님과 어떻게 보면 친구 같은데요. 네, 이분도 시간의 부자입니다. 20년, 거의 15년, 20년을 꾸준히 3배 레버리지에 투자를 하고 절대 오지 않은 가격에 산다면 엄청난 부자가 되어 있을 거라 저는 확신이 듭니다. 정말 축하드리며 소중한 시간 댓글 달아주셔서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TQQQ 현재 나의 평단가는 1400분이 투자해주셨습니다. 60달러에서 50달러 사이가 14%, 50달러에서 40달러 사이가 39%로 상당히 많은 비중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50달러에서 40달러에 많이 몰려있는 모습입니다. 대략적인 수익률은 마이너스 50% 정도 되어 보이는데요. 지금 많이 힘들고 고통스럽겠지만요. 이번 기간만 잘 버티시면 만약 70달러까지 올라왔을 때 그러한 기쁨의 수익률이 찾아올 거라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리고 30달러에서 20달러 12%로 하락장 구간에 저가에 진입하신 모습도 포착이 되고, 지금부터 3달러씩 10개 계좌면 30달러 범위죠. 그 범위 안에서 TQQQ 주가가 바닥까지 떨어진다면 매수 가능한 범위가 나오게 됩니다. XXL 현재 나의 평단가는 1300분이 투표해 주셨습니다. 30달러에서 20달러 58% 압도적으로 많은 비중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XXL의 주가가 TQQQ보다 방어적인 모습이 있으며 TQQQ는 예상외로 큰 폭락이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XXL의 전고점 하락 비율을 70% 주변을 맴돌고 있는데요. 그래도 또 다행히 압도적으로 30달러에서 20달러에 MDD 70%에 매수하신 분들의 수익률은 상대적으로 방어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20달러씩 10개 계좌 범위로 분할 매수 계획을 세운다면 20달러의 범위에서 바닥 가격까지 매수가 가능합니다. XXL이 가령 5달러까지 가까이 오더라도 적절한 현금 배분과 원칙가에 매수만 한다면 충분히 저점 매수가 가능합니다. 그래도 한 번 더 다행스러운 게 TQQQ는 50달러에서 40달러에서 많이 몰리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XXL은 30달러, 20달러에서 20달러 근처에 많이 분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투표한 자료를 바탕으로 연령대, 투자 목적, TQQQ 평단가를 알아봤습니다. 결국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진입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노후 준비 시기인 4050 선배님들의 많은 비중과 심지어 6070 노후 생활을 보내고 계신 선배님들도 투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투자 목적은 노후자금 마련입니다. 급한 돈이 필요해서 투자하는 단기적인 목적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폭락장에서 저가에 잘만 담으시면, 그리고 여유롭게 기다리시면 노후자금 마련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10년 정도 멀리 바라보셔야 합니다. 나중에 일하지 않고도, 부동산에 신경 쓰지 않고도 세계적인 1등 기업이 모여있는 빅테크 기업에 투자를 한다면 10년 정도는 기다릴만 합니다. 무려 3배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속도도 빠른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노후 대비 아직도 늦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는 내용입니다. 여기까지가 노후자금 마련 가능, 늦지 않았습니다입니다. 다음 2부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우리가 절대적으로 미국 주식을 이길 수밖에 없는 세 가지 이유. 제 채널 구독자 연령층입니다. 노후 준비 시기인 4050 선배님들의 비중과 노후 생활 중인 6070 선배님들의 비중을 대부분 차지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퇴직연금 제도인 401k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 401k란 매달 일정량의 퇴직금을 회사가 적립을 하고 개인이 자체적으로 운용하는 미국의 퇴직연금입니다. 개인에게 책임과 관리를 맡기는 방식인데요. 미국의 사회초년생들은 입사하자마자 401k와 의료건강보험부터 가입한다고 합니다. 시작하자마자 투자하기 때문에 퇴직할 때쯤 백만장자가 되어 퇴직을 하게 됩니다. 10년, 20년 시간이 갈수록 복리 효과가 커질 수밖에 없는 조건이기 때문이죠. 401k 총 자산 규모는 약 7조 3천억 달러, 금융시장에서 환화 기준 7경 3천조가 401k에 들어가 있습니다. 7경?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우리들의 노후를 책임져 줄 대한민국의 국민연금 보실까요? 현재 국민연금은 924조 원이 쌓여 있습니다. 미국의 401k 퇴직연금은 7경, 국민연금은 924조, 비교가 안 되는 숫자입니다. 게다가 미국의 퇴직연금 7경은 금융시장에 들어가 있는 돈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나스닥 지수가 우상향을 하고 떨어질 때마다 저가 매수에 들어가서 급반등하는 이유기도 합니다. 우리의 국민연금은 국민연금관리공단이 공단의 판단으로 우리의 돈을 운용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돈을 맡겨도 시장에 직접 투자하지 못하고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어떻게 불려지는지 더 많이 받을 수도 있는데도 모른 채 국민연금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미국의 퇴직연금 401k는 연간 최대 하나 기준 2,200만원 정도 납입이 가능합니다. 10년간 401k 퇴직연금 2,200만원을 납입 시 3억 5천이 되고 20년간 납부 시 13억 정도의 노후 생활자금이 생깁니다. 하지만 우리는 401k 제도 같은 퇴직연금이 많지 않기 때문에 대체할 수 있는 TQQQ 레버리지에 투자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TQQQ에 구성되어 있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테슬라, 구글 등 세계적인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로 구성되어 있으므로 아무리 지수가 빠지더라도 구성 종목들로부터 방어도 가능하며 세계 1등 기업은 우상향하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주식 계좌 여러분이 고연령층 여성 수익이 높다. 3000P 이후 20대 남자들이 마이너스 3%일 때 80대 여성들은 10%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전율이 높을수록 수익률은 저조한 흐름을 가집니다. 주식 투자는 도박이 아닌 인내심이 필요한 투자입니다. 일부 영상에서 투표한 결과입니다. 우리가 이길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우선적으로 투자 목적이 노후자금 마련이 가장 큽니다. 그 이유는 급한 돈이 필요한 게 아닌 10년 후, 20년 후 찾아갈 돈을 여유롭게 투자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심리적 투자 마인드의 형성이 이미 되었기 때문입니다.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잘만 담으면 가능하다고 말씀드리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연령층입니다. 앞전 기사에 나온 내용입니다. 7080 노년층의 수익률이 더 좋았다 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TQQQ SOXL 투자하고 계신 연령층은 노후 준비를 하시거나 노후 생활을 하고 계신 분들의 비중이 대다수 차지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노후 자금 마련 아직 늦지 않았고 이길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국민연금이라는 제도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TQQQ 투자에 대입을 한다면 401k 제도 그것처럼 대입을 한다면 성공한 확률이 높은 사실입니다. 깔끔하게 다시 정리했습니다. 우리가 이길 수밖에 없는 세 가지 이유입니다. 첫 번째, 연령층 대다수가 노후를 준비하고 계시거나 생활하고 계신 분들의 많은 비중이 있었으며, 두 번째, 투자 목적은 노후자금 마련이 73%로 압도적인 비중이 있었습니다. 급한 돈이 아닌 10년 후, 15년 후 되찾을 돈을 투자하기 때문에 아주 여유롭게 투자 마인드 형성이 이미 형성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폭락장에 잘만 담으면 어느 종목보다도 TQQQ SOXL 3배 레버리지는 안전한 종목입니다. 과거 폭락장까지 TQQQ SOXL 주가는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조건은 다시 안 올 가격에 사서 10년을 갖고 계셔야 합니다. 우리는 이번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연령층과 투자 목적입니다. 노후자금 마련을 위한 투자 목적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현재 노후 준비와 노후 생활을 하고 계신 연령층과 투자 목적이 곱하기로 결합되어 있는 상태인 거죠. 솔직히 지금 가격이 비싸든 싸든 중요한 게 아닙니다. 물론 저렴하게 사서 오랫동안 갖고 계셔야 하긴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팔지 않고 얼마나 버티고 가느냐가 중요해 보입니다. 사람이 노동을 할 수 있는 근로소득은 언젠간 한계에 부딪히며 나중엔 소량의 근로소득과 일하지 않고도 얻는 자본소득으로 행복한 노후생활을 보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